지난주에 제가 살짝 늦은 여름휴가를 다녀왔었는데요. 참으로 시원한, 아니 서늘한 한 주였습니다. 또 지금까지도 그 서늘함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아, 확대해서 보고 싶지도 않네요. 그래도 한번 봐보죠. 가, 이게 뭐냐 말이죠. 처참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려 칠, 팔 영업일 연속 음봉 차트를 나타냈습니다. 어제 약간 이렇게 영망치형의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가소롭죠. 그리고 오늘도 육만 구천이백 원 삼성전자 우선주 또 음봉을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 칠만 오천사백 원 삼성전자 우선주 차트로 봐보면 칠만 오천사백 원, 칠만 오천 원대로 살짝 올려줬다가 칠만 원 박살을 내버리고 무려 육만 팔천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하방 찍고 지금 육만 구천 원, 구천이백 원대 보여주고 있네요. 이때 칠만 오천 원 대비해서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떨어져 있고 전고점 팔만 육천팔백 원 대비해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전고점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이평선을 봐서는 저는 사실 칠만 이천 원 정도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록 지리멸렬하더라도 박스권에 갇혀 있더라도 유지해 줄 거라고 칠만 이천 원 정도는 지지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심리적 제 개인적인 지지선마저 오 퍼센트 정도 무참하게 깨트려 버렸습니다. 휴가 중에 연락도 많이 받고 이거 왜 이러는 거냐고 선량한 개미를 꼬드겨서 백수가 고점에서 니 물량 떠넘기고 날라버리는 수작이다 라는 둥 이미 다 매도했죠 하고 댓글로 욕도 많이 먹고 메일도 받았습니다. 아, 휴가가 <laughs> 휴가가 아니었어요. 이상하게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면 제가 욕을 먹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뭐 다 괜찮습니다. 뭐 오를 때 칭찬해 주시면 되겠죠. 제가 방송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이 년 이상을 해왔는데 작년 사월 그리고 작년 이맘때 사만 사천 원, 삼만 사천구백 원 이때 오만 이천 원에서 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꼬라박을 때 여러분들하고 함께 했었죠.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다고 해도 보란듯이 육만 구천백 원 딱 두 배 올라 있고요. 이때는 얼마나 욕을 얻어먹었던지 어, 댓글 정말 무시무시했었죠. 심지어는 저희 어머니 아버지까지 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에는 많이 단련이 되어 있습니다. 당황스럽죠. 사실 다른 종목이라면 이 정도의 주가 변동폭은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뭐 상한가 한 번만 쳐도 삼십 퍼센트고 하한가 한 번만 쳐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죠.
그런데 삼전처럼 이렇게 무거운 주식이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를 한 일주일 칠, 팔 일 사이에 며칠 만에 이렇게 떨어뜨려 버린다는 것은 쉽게 볼 수 있는 상황은 분명 아닌 겁니다. 많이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주가 하락에 대한 원인, 이유에 대한 분석들은 많이 이렇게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 지분이 개미가 많이 늘어났다. 그리고 티에스엠씨와의 경쟁 구도도 그렇고요. 삼성전자는 흔들릴 때 티에스엠씨는 파운드리로 탄탄하게 시총 일 위로, 아시아 시총 일 위로 올라섰다. 또 코로나로 인해서 메모리 반도체 부분의 활황이 이제 줄어들 것이다. 반도체 업황이 둔화될 것이다. 여기에다가 환율의 문제다. 거기다 심지어는 이재용 부회장의 가석방 때문이다. 다시 들어가야 된다. 라는 등 갖가지 분석이 나오고 있지만, 아, 이래서 그렇구나. 이제 삼전 정말 뭐 됐다 라고 할 수 있는 뚜렷한 이유는 사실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처절하죠. 오늘은 제발 올라주길 삼성전자 사백오십만 개미들의 기도. 반대급부로 또 낙폭이 과대다. 또 이렇게 삼성전자 단기 저점 찍었다고 평가하고 반등 기대감이 높아진다. 이게 다 외인과 기관의 개미 털기 이후에 다시 상승장을 이어갈 것이다 라는 반대급부도 만만찮게 나오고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하락장에서 우리가 내려야 할 결론은 무엇일까요? 사실 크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어쨌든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이 복잡한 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딱 세 가지뿐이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첫째는 산다. 더 산다는 거죠. 지금 대박엔 세일 기간이니까 쌀 때 사야 되는 거죠. 더 산다. 물량을 늘린다. 둘째, 존버. 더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도대체 모르겠다. 나는 지금 들어가기엔 겁이 나고 어쩔 수 없이 지켜보겠다. 셋째, 판다. 오래 가지고 계셨던 분은 익절일 테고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거의 다 손절이시겠죠. 전체 수량이든 부분 수량이든 팔아버리겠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렇게 헷갈리고 힘들 때는 뉴스와 생각에만 너무 몰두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 될 겁니다. 실행이 답이니까요. 아무리 판단이 좋다고 한들 실행하지 않으면 결과로 이어질 수가 없는 거죠. 자, 크게 보신다면 이전과 달라진 게 없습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또 어떠한 종목도 어떠한 투자도 그러하듯이 단지 지금 순간도 주가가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는 부정과 긍정이 함께하는 기대와 리스크가 공존할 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속에서 삼전은 조금씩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왔었던 거고요. 그렇지 않나요? 자, 돌아와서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장을 어떻게 보고 계시고 어떻게 행동하실 건가요?
투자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만 이런 시기에는 불안한 마음에 제가 무슨 얘기를 드려도 잘 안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제 견해를 굳이 굳이 말씀드리자면 이 삼 번 판다 쪽의 선택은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삼전 사면 무조건 돈 벌 거란 생각에 말만 장기 투자, 가치 투자하면서 들어오셔서 몇 달 맘고생 하시며 이때까지 버티셨는데 이렇게 떨어졌을 때 손 털고 나갈 이유는 없는 거죠. 삼전은 나랑 안 맞다. 다시는 내 이런 개잡주는 돌아보지도 않으리 라고 생각하시는 분일지라도 장기적 상승까지는 아니더라도 기술적으로 반등은 나옵니다. 그때 파시고 다시는 안 돌아보시면 되니까 팔더라도 반등 나오면 그때 파시라고 전해드리고 최소 반등 시까지는 존버하시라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네요. 좋아, 알았어. 그런데 그럼 백수 넌 어떻게 할 거냐? 네, 그렇죠. 제 채널이 투자 공유 채널인데 그럼 백수는 이 폭락, 폭락? 아니 이 하락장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에 대한 공유를 드려야 되는 게 맞겠죠. 그걸 보여드리는 게 사실 제 의견을 보여드리는 가장 솔직하고 강력한 의사표현이 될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 안에 삼성전자 우선주 주가가 팔만 원이든 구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수량 오천 주를 채우는 것이 제 개인적인 목표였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를 사 개월 정도 남겨둔 마당에서 배당받고 보너스 타고 해서 한 달에 평균 한 오십 주 정도 기계적으로 매수를 하면 목표 수량을 연말에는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면서 고맙게도 제게는 저가 매수 기회를 줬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삼성전자 우선주 팔월 이일자 제가 또 휴가도 가 있었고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한 시기죠. 기간별 주문 체결 상세 조회를 해보면요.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하다가 이렇게 육만 구천백 원에는 제가 백 주를 매수를 했고 그 위로 육만 구천, 육만 원대에 제가 이번에 땡겨서 한 삼백 주 정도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목표치를 몇 개월 조기 달성해서 이렇게 오천다섯 주, 오천오 주가 됐습니다. 보시는 분들에 따라 많다면 많고 적으면 적은 수량이지만 그건 각자의 상황에 따른 것이고요. 저는 아무튼 뭔가 든든해졌습니다. 이렇게 십 년 정도 배당만 타먹어도 특별 배당 빼고도 아마도 배당만 한 일억 정도는 받지 않을까 싶네요. 다들 각자의 판단이 있으실 겁니다. 이 바닥 밑에 지하가 있을 것이고 또 그 밑에 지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저처럼 또 지금의 이 짧은 공포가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판단하시고 목표 수량을 모아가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수량의 목표를 두고 있다면 오르면 올라서 좋기는 하지만 사실은 수량 채우기 전에는 이 가격보다는 이 가격이 좋은 거죠. 누구의 판단이 옳고 그르다는, 아, 옳고 그르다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누구의 판단이 맞았는지 아닌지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것이고, 다만 내가 왜 삼전 투자를 시작했는지, 어떻게 할 거라고 맘먹고 들어왔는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이십 년의 시간을 보면 아무도 이런 상승장에서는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았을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역시 삼전, 삼성전자를 찬양하면서 십만 전자, 백만 전자를 읊어댔겠죠. 하지만 지나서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공포에 떨었던 순간, 리스크에 두려워했던 이 순간들이 바로 기회였었던 것이죠. 두고 보시죠. 매도 버튼을 누르는 당신의 손가락보다 시간은 훨씬 더 현명할 겁니다.